이거 큰일 나네.
앞에 험비 있어요. 조심해요.
아, 날씨가 안개가 좀 심하군요.
뭐야, 내 거. 살짝 먼저 가요.
안녕하세요. 1차선은 약간
험비 역주행하세요. 험비 역주행하세요.
뭐야? 방금
옥상 두 대 안에 옥상.
예, 옥상을 험비가 따줘야 돼. 옥상을 험비가.
옥상 험비를 타요?
영관님. 영관님.
여기 없어.
영관님 믿어요. 저 앞에서 딱 가로질러 가세요. 저 싹 추월해요. 횡차이가 좀 심하고 앞에서
벌써 이미 다 추월한 것 같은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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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차 퍼지면 큰일 난다.
퍼지면은 어떻게 코란 타고 가야지.
감성님, 서준님하고 감성님 교육 완료되는 즉시 진급식 할게요.
예예예. 예.
오늘 새벽에 진급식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오늘이요?
왜냐하면 리부트이 된 다음에 그 무기 뽑는 계급이 소령으로 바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급을 빨리빨리 할 거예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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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계급 개편한다고 했죠, 제가.
네, 앞으로 가세요. 오케이, 체크.
아, 네. 사이렌 끄세요. 사이렌 끄세요.
네,
소방서 사이렌 꺼요.
경광등 켜고 가시고.
맞습니다.
그 나리장님, 감성님하고 그 서준님 교육 완료되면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네, 네.
어,
서준님 지금 잠수이세요. 잠시만 나와주세요. 코란도 입고 나와주세요.
네네. 여기서 이제 내리면, 아, 내리면 안 되겠지.
뭐야, 하나 더 주는데?
네,
네?
뭐야?
네.
뭐야? 이거 방 안에 들어갔어요, 하나.
아, 네.
바로 옥상으로 진입할까요?
저 옥상 갈게요.
어디에요, 어디, 어디?
네,
연관이 어디에요? 아, 그 사다리 없는 거죠, 그러면?
아,
옥상으로 진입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저 옥상 올라갈게요.
저 내릴게요, 그러면.
저도 옥상 올라가.
아, 예. 아, 거기. 그냥 저 방사목 없어요, 저. 그러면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카나다님.
올라가요, 올라가요.
저 잠깐, 잠깐 대기 탈게요.
네네네.
죽으면 전화할게요.
카네사님, 카네사님.
네네.
카네사님은 험비 타고 그냥 돌아다녀요.
저 올라왔는데 옥상?
옥상 올라갈게요.
전 어디로 갈까요?
올라가겠습니다. 너 계단으로 옥상 올라갈게요. 견제 조심해요. 견제해야 돼요.
오, 뭐야.
아, 보인다, 뭐야, 보인다. 뭐야,
저거 죽여야 돼. 저거 헤드 타서 죽여야 돼.
먼저 올라가신 다음에.
피해, 피해. 두 대, 두 대, 두 대. 그냥 두 대.
쟤 숨었을 거예요, 지금 아마.
네, 거기, 거기, 벽 뒤로. 아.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천천히. 잡았어요?
여기 한 명 남았어요.
체크.
둘 컷, 둘 컷, 둘 컷. 2층 둘 컷.
네.
어, 끝 아닌가?
옥상 끝이에요? 끝이에요?
옥상, 옥상 끝, 옥상 끝.
그럼 다들
체크.
저 방탄복 까였고 반피예요.
잠깐 내려가세요.
아직 내려갔어요.
아니, 아니, 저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와. 낙사 낙사다 낙사. 아, 잘못 눌러서. 아.
아, 경찰분 좋았어요, 방금.
<laughs> 칼카님 레전드.
낙사.
아니,
잘못 눌렀다.
이제 들어갈게요. 이제 실내 진입할게요. 잠깐만.
빠르게 내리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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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어, 뭐야, 뭐야, 뭐야. 쟤 뭐야.
보석상이 쉽나, 은행이 쉽나, 근데.
왜, 보석상이에요, 보석.
옥상이 싫어?
오케이, 오케이. 그 방 안에 있을 거거든요?
어어어. 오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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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킬.
예. 어디 어디?
방 안에 아마 있을 거예요.
문장 가야 돼.
저 잠깐 진행할게요. 저 진행할게요.
네네.
저 나와 헬기, 그 정문 쪽에서 잘 나와주세요. 헬기 이거 헷갈려요, 저희.
이거 나머지 안에 있는 사람 몇 명이죠?
6명이요.
6명이요, 안에?
잠깐만요.
아내가 6명.
빡셀 것 같아요.
이거 체력대 깔 수 있는 특공대 있어요?
영관님 말고. 네.
문 들어가자마자? 예. 어. 양쪽에 하나하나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입구만 안 막으면 되는 거죠?
그럼 정면 하나, 방 안에 하나, 그 양쪽에 하나하나씩 맞죠? 어. 아, 양쪽에 두 개예요? 아, 씨.
야, 이거 뚫기 힘들겠는데, 엄청?
이거 혹시 그 형, 그거 있어요? 형, 체력탄 까줄 수 있어요, 양쪽에?
그렇지, 이거 체류탄 옥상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체력탄 있어야 될 거예요. 영관이 형 까고 나오세요.
아, 나 죽었다. 뭐야, 어딨어? 나 저 죽었어요. 아, 뭐야 이거.
어?
아, 나 왜 죽었어 이거. 아, 렉 미친.
동체 문 가까이 붙지 마요.
와, 렉 진짜 미치겠다 이거.
저 특공대 아니에요.
아, 나도 설마 니랍 되나? 설마 니랍 되나 진짜. 설마.
있다.
그 방 안에서 한 명 나왔어요. 한 명 나왔어 방 안에서. 그 왼쪽 방 안에서.
어디로 나갔어요?
왼쪽 방 안에서. 방 안에서.
쟤 권총이다. 하나 권총이다.
저 그
왼쪽 필이에요, 왼쪽 필.
유리 쪽으로 갔어요. 유리 보석 유리. 그 보석 있는 유리 쪽으로 한 명 있어요.
그 보석이, 왼쪽 그 보석 있는 쪽 필이에요.
주변 쳐다니까. 차에 차 어떻게.
그 보석 있는 데 뒤에 한 명 더 있어요. 아직 방 안에 한 명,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요.
지금 저 람보 뒤에 있을게요. 조심 조심. 어디로 나?
가만히 서 있어, 저 잡아요. 가만히 서 있어, 저 잡아.
정말 잡은 거 같은데? 아닌가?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저 진짜 피 한 칸 남았어요. 한 대만 더.
그 영원님,
뭐야?
뭐야, 왜 죽어?
그 PM 한 번만 쳐봐요. PM하고 채팅 아무거나.
제가 쳐드릴게요.
저 하나 잡은 거 같은데? 저기 하나
네, 아무나 한 명만 쳐요.
아, 제발, 영관님 한번 보석 뒤에, 보석 뒤에, 보석 뒤에, 보석 뒤에.
안에 하나 잡은 거 같은데, 왜?
보석, 우리 왼쪽 필이에요.
오른쪽에 한 명 더 있어요.
EMS 벌써 왔어?
이럴 거면 눈앞에 못 다가간다.
진입을 해야 돼.
아, 저 피가 너무 싶어가지고.
정면에 유리 쪽에 한 명 있어요. 하나 막 쓴다.
그냥 보인다. 쟤 죽은 건가?
정면 한명 팍한대요.
하나 더, 하나 더.
아니구나.
오른쪽에.
아, 저 다운.
오른쪽 확인.
오른쪽도 있고 하나 정면에 하나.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아, 저 컷이에요. 아, 피, 한 대 맞으면 죽는 가지고.
전 유령.
우리 영관이 형 혼자 남은 거 같은데?
아니야, 영관님이 한 명 다 둘.
아, 오케이.
몇 명 남았어?
얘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그냥 버티면 돼요. 짤인 것 같은데요? 아니다. 아, 짤인가?
아, 유라 때문에 총기보급 다 받아야 되는데, 다시.
라리생님 못하신다 이거. 끝났다. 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제 나오면 죽여요.
EMS분 대기하라고 해도
아직 유리 뒤에 한 명 있어요. 유리 뒤에서 왼쪽 방으로 들어갔어요.
나온다.
아직 그 한 명 저 견제하고 있어요. 쏜다. 그 왼쪽 보석 유리로 있어요. 왼쪽 보석 유리. 아니, 그 경관님 이제 머스킷 그만 쓰죠. <laughs> 경관님 머스킷 언제까지 쓸 겁니까? 머스킷 말고 라이플 쓰세요. 아, 이거 원래 9명으로 시작했나? 나 드랍
이거 30명. 이거 30분 넘으면
와, 지금 구사에 왜 이렇게 많아요?
저예요? 원래 전부 좋아요. 반장님.
소희님, 그 이제 오늘 감성님보다 더 선생님 교육 운전하실 거예요.
네. 네, 그래야죠.
네, 먼저
감성님, 죽으셨나요?
예.
내려오세요.
알겠습니다.
또 교육받을 분 중에, 아,
감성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다 들어오신 분이라. 뭐야?
어떻게 하지?
아니요, 화이팅.
국군 너무
그 국군 한 분 이거 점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총 모션 이상해가지고.
물결표 한번 눌러요. 혹시 모르니까.
물결표. 됐어요?
된거 같아.
네, 됐어요, 됐어요.
너 말라. 아, 유람됐다. 씨. 총기 다 받아야 돼. 영관이 형. 이거 끝나고 혹시 저 그거 가능해요?
저도
마음 같아서 지금 가서 도와주고 싶다. 저요.
아, 뭐야. 드랍.
몇 명이 남았지? 한 3명 정도 남았나? 들어가야 돼.
그래.
들어가면 죽어.
그 조직 3명 잘렸어요. 보니까. 네. 안에 한 명 잘린 것 같은데. 네네네. 네. 네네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거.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네. 아, 아, 그, 오른쪽. 여기 그 문이랑 그 아니, 왼쪽에 다 있어요. 아, 양쪽에 한 명씩? 오른쪽에 아,
그 왼쪽 그 보석 쪽이 그 권총일 거예요.
왼쪽이요?
아, 그 왼쪽 보석 쪽이 권총인 걸로 알아요.
하나 다. 왼쪽. 음, 그 정면 2층. 네, 어디 쪽? 왼쪽? 오른쪽? 아, 왼쪽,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네.
네. 그 왼쪽 말씀하시는 거죠? 왼쪽. 아니요, 저 없어요. 지금 풀피요. 네. 왼쪽, 저 왼쪽 말하시는 거죠? 컷. 한 명 컷. 컷이에요? 아, 컷. 컷! 끝.
이겼어요?
끝. 아.
이걸? 오.
RP 끝.
누가 이겼어, 누가?
당신은 묵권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 선임할 수 있으며 지금부터 하는 모든 아,
오.
저 차량 그 지원 갈까요?
네네, 와주세요.
이거 수감 묶을게요, 다.
스타렉스 타고 갈게요.
2명 유랍 아, 2명밖에 없어요.
다 수감 묶을게요.
저 픽업 가능한가요?
스타렉스 타고 갈게요.
한 명은 했어요. 그 방에 있는 사람은 제가 했어요.
어떻게 이기셨대요?
뭐 하나밖에 없어? 몇 명?
예.
역시
차량 지원 필요하죠?
방에 있는 사람 수감 묶으셨나?
미코스님 영관님 와일드카드.
저 스타렉스 끌고 갈게요.
일단
그 영관이 형. 저 경찰서 가서, 아, 저 소희님 안 계시네. 그 무기 보고 좀 해주세요. 저 경찰서 가서.
저도 네네. 네, 올렸어요.
다음.
살렸어. 어디, 어디?
저 금방 갈게요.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예요, 이거 저.
이분은 제가 잡고.
네, 그분 제가 잡을게요.
아, 네. 아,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
그 옥타곤님,
짱아님 잠시만요.
저 다 왔어요.
뭐야, 이분 유럽인가? 아닌가?
영관님,
저 10초 뒤 도착.
영관님.
이분 또 죽은 것 같은데?
메딕분 저기 아직 안 살았대요.
어디?
아까 거기 오른쪽 들어가서 오른쪽이요.
카레사님.
여기.
네.
그 옥타곤이 도끼 파커 맞죠?
모르겠어요, 저도.
아, 또 죽었어요?
영관님 옥타곤이 도끼 파커인가?
다 죽냐.
여기도. 여기도 한번. 사라지셨다. 뭐야, 수감 안 묶여져 있어.
차량
잠시만요.
끝?
수감 안 묶여져 있는데.
경찰 피해.
제가 수가 채울게요. 차 태울게요, 스타렉스에. 차 스타렉스 문 좀 열어줘요.
열었어요, 열었어요. 맞아요.
저는 그러면은 이제
저 지워놓은 거여서.
영관님 무기 지급 가능하신가요? 안 되시나?
뭐야, 나 왜?
저희 카빈 지금 내려가지고
저 소유권 이런 것 같은데.
그냥 안전벨트 매줘야 돼, 안전벨트. 잠시만요.
아, 네네네, 내렸어요.
안전벨트를 매준다.
이거 누구 차예요?
출발, 출발, 출발.
이거 누구 차예요?
출발할게요.
그거 제 차예요.
아, 저희 코란도 삭제 좀 해야겠다. 이거 차 타고 온 건데.
영관님 그거 처리하신 다음에 저 무기
좀 쏜다. 네.
아, 저 국군 차량 있나 보고 올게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군 차량 있네, 여기. 인간형 권총도 있죠, 경찰서.
경찰서로 가면 되죠?
네, 경찰서.
아, 차량 수리요?
그 범죄자 끌고 갈 때 차량 그 썬팅 하셔야 돼요, 안 보이게.
저 소유권 이러는데 이거 어떻게 없애요? 아, 네.
아, 빨리 눌려줘야 돼. 아, 됐다. 아, 방금 해제했어요.
거의 30분이에요. 거의 30분.
썬팅이 뭐? 썬팅?
오우.
지금 튜닝 아, 이거 이거요?
에?
됐습니다.
네, 보석상RP 다 팔았습니다.
누가 말씀하시는 거죠?
경찰관 한번 이분 끊으세요. 안전벨트 풀어요. 안전벨트 풀어야 돼. 안전벨트 풀어야 돼. 차에서 내리게 해주세요.
이분 처리할게요.
네, 처리해주세요.
오호. 재밌다.
경찰관님, 그 제가 스트레스 차량 삭제했어요.
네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사인 떴어요. 네.
이거 그리고 이거 무기 보호 받으실 분은 저.
네, 잠시만요.